예배드리는 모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부활과 거룩한 교회.
부활과 거룩한 교회.
부활과 거룩한 교회.
부활과 거룩한 교회.
아멘. 이 부활은 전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죽었다가 살아난 자들과 같이 이 변화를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세상 사람들의 성공의 기준은 다른 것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번다든지 권력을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명예, 이런 것들을 자기가 취했을 때 성공했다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게 아니죠. 그리스도인들은 성공이 다른 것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얼마만큼 예수로 말미암아 변화되었는가, 그 사람이 얼마만큼 거듭남의 체험을 하고 있는가, 이전의 사람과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는가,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첫 번째 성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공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변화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은 그리, 반대로 그리스도인의 실패는 다른 것이 아니라, 아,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해도 야, 너같이 교회 다니려면은 교회 다니나 말하겠다, 이런 소리 들었다면 그거는 신앙인으로서의 실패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거울을 보고 또 주위 사람들에게 나를 이렇게 평가받을 때 너 같으면 교회 안 다니겠다, 아니면 당신을 보니까 교회 다닐 마음이 생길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한 변화와 그리고 성공이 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교회가 많고 예수 믿는 사람이 많지만 진정으로 변화된 자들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여러분, 변화라는 것은 다른 것 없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우리가 왜 읽고 오늘 말씀을 왜 듣습니까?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고 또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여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이천 년 동안 믿음의 선배들은 말씀 붙잡고 살았어요. 그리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많은 증거들을 얻었고 그 말씀 붙잡고 기적과 표적과 이적과 그리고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게 지킨 것입니다. 그런 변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변화의 주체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기독교에 있어서 어느 종교보다도 기독교의 우월성을 나타냅니다.
어느 종교도 부활, 즉 죽었다가 살아난 그런 예수님과 같은 그런 일들은 어느 종교에도 없습니다. 오직 기독교만 부활인데, 이건 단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살리신 그 단순한 사건뿐만이 아니라, 물론 그게 큰 사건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우리가 동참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세례를 받는 것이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나는 이제 죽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닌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합니다 하고 인생의 길이 완전히 전환점이 바뀌는 것입니다. 내가 추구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 그 어떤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백그라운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배제시켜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포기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이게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인 것이죠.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아멘. 이것을 네가 믿느냐. 지난 사월 달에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한 달 동안 이 말씀에 대해서 계속 설교를 했습니다. 더 이상 부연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아시겠습니다만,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막연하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말하면 그 죄를 내가 다 담당했다. 너희가 죄, 가진 죄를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죄를 내가 다 담당하고 너희는 죄가 없는 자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하늘나라를 갈 수 있다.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는데 그 믿음이 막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여 죽었다라는 것이 믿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확신시켜주는 사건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부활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예수님의 어떤 분이라는 첫 번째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아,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걸 분명히 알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 거짓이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헛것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읽었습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으면 이 기독교의 죄 사함이라는 것이 그렇게 영원토록 오래 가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는 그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공허한 메아리로 울려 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부활의 사건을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실 것은 제자들조차도 믿지 못했어요. 제자들조차도 믿지 못했는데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고 제자들이 깜짝 놀랐죠.
그때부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는 그 믿음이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믿게 되고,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느냐? 예, 믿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아버지께로 간다. 아버지께로 가고 내가 너에게 성령을 보내줄 테니까 그 성령이 너희 안에 있어서 너희 안에 있어서 너를 주관하게 하고 그 주관하는 그 성령이 나를 믿게 하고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며 교회를 세우게 하는 일을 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만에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열흘 후에 성령님께서 이 자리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일어난 사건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죽고 마는 존재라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죽음에 대하여 또 죽음 이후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이 끝이 아니다. 영원한 나라가 있다. 사람은 이렇게 일시적으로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 그래 사람이 만물의 영장인데 백 년을 살고 말지 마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 산에 있는 나무조차도 오백 년이 된 나무가 있습니다. 천 년이 된 나무가 있어요. 학은 뭐 얼마를 산다고 그래요? 천 년을 산다고 그래요? 거북이도 오래 사는 것은 몇백 년을 산다고 그래요. 사람이 인생 칠십, 팔십 혹은 백 년 살고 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짐승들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과 다르게 우리 안에 영혼이 있음을 자각시켜주는 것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영혼이 있어. 만약에 이 내, 내 안에서 지금 영혼이 빠져나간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영혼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육체미를 하고 내가 아무리 태권도 오단이라 할지라도 내 안에서 영혼이 빠져나가면 나는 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썩은 흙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이 육체의 존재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영혼이 도대체 어디로 가느냐? 어디서 와서 그 영혼이 어디로 가느냐? 그것을 가르쳐 준 것이 부활의 사건인 것입니다. 영혼은 죽지 않습니다. 육신은 썩어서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창세기에 있는 대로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으로 반드시 돌아가지만 영혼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영혼에 대해서 말합니까? 어느 종교가 영혼에 대해서 말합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을 사건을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이 있고 그 영혼이 어디론가 간다. 그것을 제시해주고 가르쳐준 것이 이 부활의 사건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을 보죠. 시작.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지 않았으면 이, 이 기독교는 존재 가치가 그냥 일반적인 종교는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살아있는 종교는 될 수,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영혼에 관해서 분명한 것을 제시해주는 그런 살아있는 종교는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이 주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죠. 우리는 일요일이라고 하지 않고 주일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주일은 곧 부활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안식일날, 구약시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토요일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는 데가 있죠. 저 안산홍 이단, 이단들은 지금도 아직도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고 토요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토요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신 날을 우리는 예배를 드리죠. 그, 그것을 성경은 안식 후 첫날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시작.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둘이 무덤에서, 어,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 안식 후 첫날 삼 일째 되는 날 가보니까 무덤의 문이 열려있는 것이죠. 깜짝 놀랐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소문이 막 돌기 시작합니다. 봤다는 사람도 있고 여인들이 그것에 대해서 막 증거를 합니다. 이 정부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이 살아있다는 예수가 또다시 소요를 일으키고 이 민란을 일으키는 그런 어떤 구심점이 될까봐 그들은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그런 일이 생겼기 때문에 제자들은 몰래 모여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데 어떻게 된 거지? 하고 그들이 모여있는 자리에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을 보게 됩니다. 시작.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희에게 강론할세 말이 밤중까지 계속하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합니다. 이제 우리는 예배를 안식일날 드리지 않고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날, 부활절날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까지 오늘도 부활절, 그 안식 후 첫날, 안식일 다음 날인 부활절인 주일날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주의 날이죠. 예수님이 살아나신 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그 의미는 무엇이냐? 우리도 함께 살아났다, 그 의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일은 죽은 자들이 살아 예배드리는 그런 곳이다, 그런 것이다 라고 결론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지 않으면 성경에서 말한 대로 예수를 믿으면 천국을 갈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을 갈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 갑니까? 내 육신이 가는 게 아니에요. 내 육신은 땅속에 무덤 속에 묻혀버리고 맙니다. 무엇이 가느냐? 영혼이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이 자리에서 만약에 내가 오늘도 어떤 갑자기 큰 충격으로 여기서 쓰러져 영혼이 빠져나가면 저는 천국이나 지옥 두 군데 한 군데를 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교통사고를 당한다든지 갑자기 뭐 어떤 충격으로 말미암아서 내 생명이 끝이 났을 때 그 영혼이 갈 곳이 분명히 정해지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 예수를 믿어서 새 생명으로 이제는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다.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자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날이 주일날이요, 예배드리는 장소가 교회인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이제 너희는 죽은 자가 아니요 이제 산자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소망한 영생을 가진 자들인 것입니다. 영생을 가진 자들이 너희가 드리는 예배, 이것이 영적인 예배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 그것이 영적인 예배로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냐? 저는 분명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믿습니다. 나는 거듭난 자로서 더 변화되고 이왕의 부활의 몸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우리도 그 부활을 쫓아 새로운 피조물로서 되었으니 우리가 이제 새 마음을 가지고 새 뜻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로 태어난 것 같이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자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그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죠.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되지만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고 예수님에 대하여서 등한시한 이들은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천국을 부인하고 만약에 우리가 지옥을 부인해서 천국과 지옥을 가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인해서, 부인해서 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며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그것을 시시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심에 따라서 사는 자들의 분명한 증거를 가진 자들이 이 땅에 이천 년 동안 계속해서 교회를 세워왔고, 그런 자들이 오늘도 지식이 많던 적던 빈부의 격차가 있던 없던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든지 간에 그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이 이천 년 동안 교회를 계속해서 세워왔던 것입니다. 부활이 없고 영원한 천국이 없고, 만약에 우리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그것이 생생하게 정말로 드러나는 일이, 영혼에 관하여서 드러나는 일이 아니라면 기독교는 무너졌고, 아니 무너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변질에 변질에 변질을 계속해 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 한 권이 이천 년 전에 쓰여졌던 이 성경이 그대로 유지되고 글자가 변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믿고 이천 년 동안 그대로 왔다는 것은 분명히 어떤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그 근거는 바로 부활의 신앙이요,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고, 그리고 이천 년 동안 이 성경 말씀을 믿으며 살아왔던 자들의 증거가 계속해서 지금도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증거가 없으면 이 자리에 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천국이 믿어진 자들이 오늘도 이 자리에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그러한 것입니다. 교회는 그러한 비밀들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늘나라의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요, 교회는 영혼, 영혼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것이고, 교회는 이 세상 이후의 것들을 가르쳐주시는 곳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아멘. 신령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 영혼에 관한 것을 알기를 원한다. 이 죽음 이후의 것을 알기를 원한다. 너희가 썩어질 육체 먹고 마시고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 시작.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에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정말 어떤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 들어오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영원한 것에 대해서, 영생에 대하여서, 변화됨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이 땅에 있지만 고유한 하나님의 주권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는 이 성경에 있는 약속의 일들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주님을 따르지 않는 이들은 세상에서 자기의 방식대로 살다가 묘로 들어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택으로 말합니다. 예수를 믿든지 않든지 안 믿든지 너희 똑똑한 너희들이 알아서 판단을 하라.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신령한 자들이 되었다는 것은 하늘의 것을 안다는 말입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믿고 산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다짐은 다른 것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방식의 텍스트가 바로 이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지침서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의 지침서이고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갈 답이 있으며 영원한 천국까지 다 기록되어 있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종말의 일들까지 다 기록해 놓았고 성경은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가장 큰 증거는 뭐냐? 우리가 예수, 예수님께서 오셨던 이후 서기, 서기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죠. 서기를 음, 어, 에이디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서기 이전을 비씨라고 말합니다. 비씨라는 것은 Before Christ, 예수님 이전을 이천 년 전에 기원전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기원은 언제냐? 에이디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어, 어, 그 어디야? 어디야 그게? 어, 갑자기 생각해. 그거는 아, 아, 아니 뭐 어디야? <laughs> 갑자기 에이디라는 것은 예수님 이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기 몇 년이다 하면 예수님 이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예수님 이후의 사람, 예수님 이전의 사람이라는 이 역사 속에 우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서기는 예수님 이후의 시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그, 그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말하죠. 히스토리, 그것은 무엇입니까? His story예요. 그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고조선 시대도 있고 알렉산더 시대도 있고 여러 가지 모든 이집트 시대, 황하 문명의 시대 모든 것이 다 있지만 성경을 대조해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보면 알게 되죠. 이 땅의 모든 일어난 일들, 역사와 성경을 딱 매치해 보면 어쩌면 그렇게 똑같이 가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린 다른 것 없습니다. 말씀에 따라 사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가 놀라운 기적과 표적과 이적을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은 영적인 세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잘하는 사람들은, 이 경제의 관념에 밝은 사람들, 대개 이 재계 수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돈의 흐름을 압니다. 그래서 돈이 지금 어디 있고, 그리고 돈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며 지금 돈이 어떻게 돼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어디가 지금 다음 차, 차세대는 누구며 그 다음에 정치가 어떻게 흘러갈 것, 이런 것들을 다 알죠. 부동산에서 잘 대해서 잘하는 사람은 이 땅은 썩은 땅이고 이 땅은 개발될 땅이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다 압니다. 그거는 우리 일반인들이 모르는 전문 지식인 것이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의도대로 육체에 따라 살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부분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우리의 영혼이 어떤, 어떤 존재며 지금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지금 누구를 통해서 일하는 것인가, 하나님은 지금 어떤 일을 진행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데 그것이 성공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며 그것을 따라서 사는 자가 저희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야, 이게 비가 와서 큰일 났구나, 중국이 다 떠내려갔다는데 지금 중국에는 그 물이 그 비가 얼마나 왔는지 그 물이 그 바다의 연안까지 다 미쳐가지고 그 연안에 있는 물이 그, 어, 그 염도가 낮아져가지고 고기들이 많이 죽고 있습니다. 저 그리스에 당장 그 일이 나타났는데 그리스 해변에 고기가 수억 마리가 아주 완전히 아주 반짝반짝반짝 그 고기들이 다 죽어 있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가 바다로 흘러내려가는데 그 바다의 염도 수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염도 수치가 낮아졌기 때문에 고기들이 완전히 다 그 바닷속에 있어야 될 고기가 민물로 거의 바꿔져 버리니까 죽어버린 것이죠. 우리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또 전쟁이 일어나고 질병이 나고 또 아, 지진이 일어나며 천재지변, 앞으로 화산들도 많이 활동을, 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 보면 성경에 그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세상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렵지 않는 것은 우리는 항상 인생에 대하여 우리 영혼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경을 안다는 것, 하나님을 안다는 것, 우리의 영혼에 대해서 안다는 것, 이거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사건이 어느 한 청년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주신 고귀한 선물이요, 사인이고 그리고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와 그것을 받지 못하는 자의 차이는 천국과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모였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믿느냐, 그리고 부활의 신앙을 믿느냐, 영원한 천국을 믿느냐, 그리고 네가 영혼에 대한 것을 관심을 갖느냐, 그들을 내가 너희 내가 자녀로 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들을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길을 지나가다가 아무 사람을 불러보고 야 한번 하나님 아버지라고 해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슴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죠. 그것은 뭐냐? 우리 영적으로 이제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거는 아무나 나오는 말이 아니고 아무나 할 수 있는 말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정하셔서 부르셨기 때문인 것이죠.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어 영혼에 관심을 가진 자들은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영혼에 대해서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그 수순이 있는데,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영혼이 강성할 때 육신의 모든 것들은 다 풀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삶의 키워드는 뭐냐? 영혼입니다. 이 영혼이 강건하고 영혼이 평안하고 이 영혼이 우리 안에 안정되어 있으면 육신의 모든 것들은 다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피폐하고 영혼이 피폐하게 되면은 영혼이 썩게 되, 썩어져가는 그런 냄새나는 영혼이 되게 된다면 우리 마음의 심령이 상하게 됩니다. 심령이 상하게 되면 육신의 질병이 오게 되고 육신의 질병이 오게 되면 우리 인생의 실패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더욱더 영적으로 강성할 수 있기를 바라오며 영적인 체험들을 한 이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저도의 말씀을 드린 대로 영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깊은 과제를, 깊은 관계를 갖고 여러분들이 많은 체험을 했을 것입니다. 안 되던 일이 되고, 그리고 막혔던 일들이 열려지고, 그리고 답답했던 일들이 평안함을 얻으며 질병이 고쳐지고, 그리고 문제가 내 앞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디디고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에 대하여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체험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다른 것 없습니다. 이제는 나가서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고 영혼에 관심을 갖지 못한 그들에게 나아가서 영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이 거룩한 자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 거룩한 백성의 자리로 초대해서 함께 영원한 나라에까지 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일진데 그 일에 대하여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셔서 영혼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영원한 천국과 지옥을 알게 하시며 육신이 다가 아니고 영생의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 땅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가장 인간을 귀하게 여겼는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되어서 지옥 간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에 우리를 먼저 불러 영혼을 알게 하시고 교회에 와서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영생에 대한 것을 갖게 하시고 또 그 일을 세상에 나가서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를 가지고 변화된 모습으로 하늘나라가 있으니 이 땅의 끝이 아니, 아니니 우리는 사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 삶이 달라지는 방식을 세상에 나가서는 빛과 소금의 자녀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 이 땅에 또 이 자리에 모여 예배드리는 모두들 세상에 나가서 온전한 하나님의 빛과 자녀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영생의 것들을 전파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